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 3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같은 평행사변형. 이게 뭐야? 아, 이게 편집하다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 앞에 그림과 이 단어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 B, C, D가 있다. 자, 이때 삼각형 AOD, 요 삼각형의 넓이가 16이다. 자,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얼마가 될까? 자, 그리고 단 점 O는 대각선의 교점이다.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자, 찍어보라고 하면은 아마 왠지 16, 16, 16, 16 다 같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 그래서 16 곱하기 4 해서 64가 답일 것 같은데 진짜 그렇게 되는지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일단 평행사변형 A, B, C, D 평행사변형이니까 어떤 성질이 있냐? 마주보는 변, 대변 AD하고 BC가 평행하죠. 평행하고 또 어떤 성질도 있다? 길이가 같다. 이런 성질도 있죠. AB하고 DC도 평행하면서 길이가 같죠. 자, 평행하고, 자, 얘도 평행하고 이런 성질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앞에서 확인했던 게 뭐가 있어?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이런 성질도 있었죠. 자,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렇게 이등분한다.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삼각형 AOD하고 COB는 합동입니다. 자, CO, COB. 왜 이래 이거? 자, B. 자, 왜 그럴까? 일단 선분 OA하고 OC가 같죠? OA, OC. 자, 2등분 되니까 또 선분 OB하고 선분 OD도 같죠? 자, 그 다음에 각 AOD하고 각 COB가 같습니다. 왜 그럴까? 맞꼭지각이죠. 요 각은 서로 마주보고 있는 각이니까 맞꼭지각 크기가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합동? 두 변하고 그 사이에 끼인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사스 합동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뭘 얘기할 수 있다? 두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는 짝대기 3개, 여긴 짝대기 2개. 짝대기 2개는 같다는 얘기예요. 뭐가? 넓이가. 넓이가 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얼마가 되겠다? 16이 되겠다.
단위는 뭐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 조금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는 요 두 삼각형이 합동이 돼서 넓이가 같다는 건 알아. 그러면 이제 남은 삼각형 OAB하고 OCD가 넓이가 어떻게 될까, 이걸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그 전에 우리가 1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 뭐가 있냐면 평행선의 성질 중에서, 자, 평행선이 있어요. 자, 두 개의 점이 있습니다. 아, 이거 칸이 안 되는구나 이게. 자, 평행선이 있어요. 자, 평행선이 있고 한 직선 위에서 두 개의 점을 잡았어. 자, 그래서 이걸 밑변으로 쓸 거야. 자, 그리고 다른 직선 위에서 한 점을 선택했어. 얘를 P라고 선택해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봤어. 또 한 점을 선택했어. P 다시. 자, 또 AB하고 이렇게 이었어. 삼각형이 만들어졌어. 그러면 이때 삼각형 ABP하고 삼각형 ABP하고 삼각형 BP 다시가 넓이가 어떻다? 같다. 같은 이유는 뭘까? 두 삼각형이 넓이가 같은 이유는 높이가 같아서입니다. 밑변이 같고, 높이라고 하는 거는 이 꼭지점에서 이 변의 연장선에다가 수선을 그어서 만들어지는 선분 길이, 수선을 그어서 만들어지는 선분 길이가 높이가 되는 건데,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구하죠. 근데 두 삼각형 모두 뭐가 같다? 높이가 같다. 자, 높이가 같아서 뭐가 된다? 넓이가 같게 된다. 이런 걸 배웠습니다. 1학년 때. 자, AB가 밑변이 되고 P에서 AB의 연장선에 수선을 그어서 만들어지는 선분 길이가 높이, P-에서 AB 위에 아니면 AB의 연장선, 선분 AB의 연장선 위에 수선을 그어서 만들어지는 선분 길이, 수선의 길이가 높이가 되기 때문에 두 삼각형이 넓이가 같다. 이런 게 있었습니다. 이걸 이해해야지만 지금 요 설명이 이해가 됩니다. 자, 보죠. 자, 여기서 요 삼각형만 지금 여러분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어서 요 삼각형을 하나 잘라올 겁니다. 잘라와서 이렇게 만들 겁니다. 자, 요 점이 D가 되는 거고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O, 여기가 C 이렇게 모양을 돌려놨어요. 자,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의 넓이가 16이죠. 자, 근데 우리가 방금 전이 아니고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어떤 성질이 있었어요? 대각선이 2등분 된다. OA하고 OC가 길이가 같다는 걸 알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삼각형 OAD하고 삼각형 OCD가 넓이가 같습니다. 왜 그럴까? 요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넓이가 같습니다. 왜 그럴까? OA하고 선분 OA하고 OC가 같죠? 그러면 두 삼각형에서 뭐가 같은 거다? 밑변이 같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높이를 구하게 돼 있냐? 점 D에서 선분 OA, OC의 연장선 위에 수선을 그어서, 자, 이거 16을 지울게요. 자, D에서 수선을 이렇게 내렸을 때 요 수선 길이가 뭐가 되는 거죠? 두 삼각형의 높이가 되는 겁니다. 요 점을 만약에 H라고 하면은 두 삼각형의 높이는 뭐가 되는 거다? 선분 DH가 되는 겁니다. 같죠? 두 삼각형의 밑변이 같고 높이가 같기 때문에 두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나요? 다시 한번 그려줄까요? 초등학교 때도 배웠던 건데, 자, 우리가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 있다면 이 변을 밑변으로 보겠다. 요 변을 밑변으로 보겠다고 하면은 요 꼭지점에서 이 변에다가 수선을 그어서 요 수선 길이가 높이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삼각형이 만약에 이렇게 이런 둔각 형태의 삼각형이 주어져 있다면 이때 이 변을 밑변으로 보겠다. 그러면 이 삼각형의 높이는 어떻게 찾는다? 이 변에 연장선을 그어서 꼭지점에서 그 연장선 위에 수선을 긋고 요 수선 길이가 뭐가 되는 거다? 높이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각형 OAD하고 OCD의 넓이가 OA, OC 밑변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높이가 DH, 선분 DH가 높이가 되기 때문에 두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나요? 자, 그래서 삼각형 OCD의 넓이도 얼마가 되겠다? 16이 되겠다. 자, 그리고 앞에서 요 앞에서 했던 내용처럼 삼각형 OCD하고 삼각형 또 삼각형 OCD하고 누가 합동이다? 삼각형 OAB가 합동입니다. 자, 삼각형 OCD하고 OAB하고 합동이에요. 왜? 변 길이 같죠? 변 길이 같죠? 마주보는 각, 막꼭지가 크기가 같죠? 그러니까 두 삼각형도 합동이 되겠죠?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도 16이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이 평행사변형은 작은 삼각형 4개의 합이 되기 때문에 얼마가 되겠다? 16 곱하기 4 해서 64가 되는 겁니다. 직관적으로 찍어서 맞출 수 있지만 그게 왜 그런지 설명할 수 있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도형 문제가 항상 그랬어요. 딱 보면 그런 것 같지만 그게 왜 그런지 설명하는 게 어렵습니다. 알겠죠? 지금 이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되는 친구는 내용 정리를 꼭 다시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생각 넓히기. 자, 다음 그림을 보고 평행사변형 ABCD의 두 대각선의 교점 O를 지나는 직선이 사각형의 넓이를 2등분하는 이유는 뭘까? 자, 지금 이 그림에서 봤을 때, 자, 어떤 평행사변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각선의 교점이 있어요. 대각선의 교점이 있을 때 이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어떤 직선을 그어줘도 이렇게 긋든 이렇게 긋든 이렇게 긋든 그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을 그으면 사각형이 넓이가 반으로 나눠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그으면 요 사각형의 넓이하고 이 사각형의 넓이가 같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자, 만약 이렇게 그었다 그러면 요 사각형의 넓이와 이 사각형의 넓이가 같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진짜 그렇게 되는지, 자, 이제 설명을 한번 해보죠. 자, 그냥 요 그림상에 있는 걸 해볼게요. 자, 그리고 요 빨간색 직선이 AD하고 변 BC하고 만나서 생긴 교점을 적당히 이름을 붙여줄게요. 뭐 A, B, C, D까지 썼으니까 E, F 이렇게 점 이름을 붙여주겠습니다. 자, 한번 보죠. 자, 사각형 ABFE. 자, 사각형 ABFE 이 사각형의 넓이는, 자, 요 사각형의 넓이는, 자, 요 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할 수 있냐? OAE, 삼각형 OAE 하고, 자, OAB 요 삼각형, 삼각형 OAB 하고, 그 다음에 삼각형 OBF, 삼각형 OBF를 더한 거하고 같죠? 요 사각형은, 이 사각형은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이렇게 세 개의 삼각형에 합하고 같습니다. 이해가 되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합동이 되는 요 각각의 삼각형하고 합동이 되는 삼각형을 찾아줄 겁니다. 자, 직관적으로 찾아보면은 분명히 어떨 것 같냐? 여기서 삼각형 OAE하고 뭐하고 비슷해 보이냐면, 같아 보이냐면 OCF, 삼각형 OCF가 같아 보입니다. 또 OAB, OAB하고 OCD, 삼각형 OCD는 합동이 된다는 걸 앞에서 이미 한번 설명을 했어요. OAB하고 OCD가 합동이 되는 건 설명했죠. 요 부분은 생략을 할게요. 얘네 두 개가 합동이 되는 거는 설명이 필요하고, 자, 그 다음에 삼각형 OBF, OBF 요 삼각형하고 합동이 되는 거는 분명히 뭐가 합동인 것처럼 보이냐면 ODE, 삼각형 ODE가 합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요 삼각형은 합해서 뭐가 되죠? 다 넓이 합하면 요 사각형이 되죠. 자, 사각형 F, C, D, E 요 빨간색 사각형의 넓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같다는 거 뭘 증명해 보이면 된다? 요 두 개가 합동이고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 된다는 것만 설명이 되면 되겠죠? 이해가 되나요? 자, 왜 그런지 이제 설명을 해볼게요. 여기가 E, 여기가 F. 자, 일단 여기부터 요 부분부터 체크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정보. 자, 평행사변형 A, B, C, D가 주어져 있다고 했으니까 뭘 얘기할 수 있어요? 대변 AD하고 BC가 같고 또 뭐가 같아? 선분 AB하고 선분 DC가 같죠? 요 선분 길이가 같고 요 선분 길이가 같고 또 뭐도 얘기할 수 있어? AD하고 BC가 평행하고 AB하고 CD가 평행하고. 자, AD하고 BC 평행. 자, 그 다음에 AB하고 DC도 평행하다는 거 알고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AD하고 BC가 평행하죠. 그러면 AC 선분 AC하고 만나서 생긴 엇각 크기, 그냥 이 그림상에다 표시할게요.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죠? OAD, 각 OAD하고 OCB의 크기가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뭐도 얘기할 수 있다? AB하고 CD가 평행하죠. 평행하니까 BD하고 만나서 생긴 엇각 각 ODC하고 OBA 각 크기가 같습니다. 그죠? 마찬가지로 요 각도 크기가 같고 요 각의 크기도 같습니다. 이런 걸 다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삼각형 OAE, OAE하고 OCF가 합동이 되는 걸 뭘 이용해서 설명하면 좋겠냐? 자, 일단 요거 다 지울게요. 자, 왜 그런지 삼각형 OAE하고 삼각형 OCF가 합동이 된다는 걸 설명을 할 겁니다. 요 작은 두 삼각형이. 자, 우리가 여기서 또 알고 있는 게 뭐가 있냐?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이런 성질이 있죠. 셋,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좀 구분해 줄게요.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는 걸 알고 있죠. 자, 그러면 두 삼각형에서 봤을 때 OA, 선분 OA하고 선분 OC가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같아? 각 OAE, 각 OAE하고 각 OCF가 같죠? 엇각이니까. 자, 엇각 AD하고 BC가 평행하기 때문에 그래서 엇각 크기가 같다. 자, 그 다음에 각 AOE하고 각 COF하고 크기가 같습니다. AOE 요 각하고 COF 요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왜 그럴까?
막꼭지각이죠. 막꼭지각이니까 크기가 같다. 자, 그러면 변 길이 하나가 같고 두 삼각형에서 봤을 때 이 두 각은 선분 OA의 양끝각, 그 다음에 선분 OC의 양끝각이죠. 그러니까 무슨 합동이 되는 거야? 아싸 합동이 되는 거죠. 맞나요? 아싸 합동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두 삼각형이 합동이 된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또 마찬가지로 삼각형 OBF하고 삼각형 ODE가 합동이 된다는 것도 얘기할 수 있어요. 자, OBF하고 ODE. 자, 이것도 자, OB하고 선분 OB하고 OD가 같죠. 대각선이 반토막 났으니까. 자, 그 다음에 또 뭘 얘기할 수 있어? 각 OBF, 각 OBF하고 뭐가 같아? 각 ODE가 같습니다. 무슨 각? 엇각. 자, 그 다음에 또 얘기할 수 있는 게 뭐야? 각 BOF하고 각 뭐야? DOE가 같습니다. 왜 그럴까? 요 각과 요 각은 막꼭지각이죠. 자, 그러니까 요 세 가지를 이용해서 무슨 합동을 얘기할 수 있다? 마찬가지로 아싸 합동을 얘기할 수 있다. 아싸가 되기 때문에 두 삼각형이 합동이 된다. 합동. 자, 합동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얘기할 수 있다? 삼각형 OAE하고 삼각형 OCF가 넓이가 같다. 자, 또 삼각형 OBF하고 삼각형 ODE의 넓이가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요 가운데 있는 거는 이미 위에서 설명했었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과정을 쓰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걸 여러분이 과정을 설명해야 된다고 하면은 써야 될 게 상당히 많은 겁니다. 이거 이유가 다 있어야 돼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이런 건. 자, 뒤로 넘어가서 스스로 확인하기. 자, 1번부터 한번 보죠. 평행사변형 A, B, C, D, X, Y 값이 얼마가 되겠냐? 자, 평행사변형이니까 대변의 길이가 같죠? 자, 그러니까 X는 얼마가 돼? 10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각 B하고 각 D가 크기가 같고 각 C하고 각 A가 크기가 같죠? 자, 그러면 125, 125, Y, Y 더해서 360이 돼야 되죠? 그러면 125하고 Y하고 하나씩 더해서 얼마가 돼야 된다? 180이 돼야 된다. Y하고 125하고 더해서 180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Y가 얼마가 되겠다? 55도가 되겠다. 아, 도는 빼야죠. 55. 자, 그 다음에 2번은 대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어떻게 돼야 돼? X 플러스 10하고 뭐하고 같아? 13하고 같아야 돼. 그러니까 X가 얼마? 3. 자, 그 다음에 마주보는 변 15하고 3y가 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양변 3으로 나눠주면 y는 5 이렇게 되겠죠.
자, 평행사변형 X, A, B, C, D, X, Y 크기가 어떻게 되겠냐? 자, 지금 X는 자, AD, BC가 평행하죠? 평행하고 AC하고 선분 AC하고 만나서 생긴 엇각이죠. 60도하고 X가. 자, 그래서 X는 얼마? 60도가 됩니다. 여긴 도 단위가 없죠. 자, 그 다음에 Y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B하고 마주보는 각이죠. 대각. 자, 평행사변형의 대각이니까 크기가 같아서 56도. 자, 그 다음에 2번. 자, 2번은 X보다 Y를 먼저 구하는 게 빠를 겁니다. 자, 지금 AD, BC가 평행하죠. 평행하고 요 직선하고 만났어. 선분하고 만났어. 그러면 요 각의 크기가 75도니까 요 각도 75도 엇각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각 A의 크기는 Y 더하기 75도. 근데 그게 뭐하고 같아야 돼? 대각 120도하고 같아야 되죠. 자, 그러니까 Y가 몇 도? 45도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 요 부분을 잘라서 볼 겁니다. Y가 45도야. 그러면 각 B의 크기는 각 B하고 45하고 75하고 더해서 몇 도? 180도가 돼야 되죠. 자, 두 개 합쳐서 몇 도? 120도. 120도니까 각 B는 얼마? 60도. 자, 그래서 여기가 60도니까 X는 뭐가 되겠다? 따라서 X도 몇 도가 되겠다? 60도가 되겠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X가 더 편하죠? 먼저 찾는 게. 말을 잘못했어. X를 찾는 게 더 빨라. 자, 3번. 평행사변형 ABCD에서 점 O는 두 대각선의 교점이다. 삼각형 ABO의 둘레는 얼마가 될까? 자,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하죠. 자, 그러니까 AC가 전체가 16이니까 대각선이 16이니까 OA는 얼마? 8이 되겠죠. 절반. 자, 그 다음에 OAB를 구하는 거니까, 자, BD가 20이야. 그러면 OB는 얼마가 돼? 절반. 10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B는 DC하고 마주보는 변이니까 길이가 같아서 10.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삼각형의 둘레는 10 더하기 10 더하기 8. 그래서 얼마? 28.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4번. 평행사변형이 있고 각 A의 크기와 각 B의 크기의 비가 3대 1 일 때 각 C와 각 D의 크기는 이렇게 물어봤어. 자, B가 주어져 있죠. 자, B가 주어져 있으니까 정확히 얼마라고 얘기할 수는 없고 일단 각 A를 3x 그리고 각 B를 X라고 두겠습니다. B가 3대 1이니까 3x, x 이렇게 둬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x가 얼마가 되는지를 정해주는 거예요. 이제 자, 각 A를 3x, 각 B를 x라고 뒀으니까 3x, x 이렇게 되죠. 자, 평행사변형이니까 대각 크기가 같아서 각 C의 크기도 3x가 되고 각 D의 크기는 x가 되겠죠. 자, 그러면 3x, 3x, x, x 더해서 몇 도가 돼야 되죠? 사각형이니까 360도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럼 다 더하면 얼마? 8x가 360도. 자, 양변 8로 나눠주면 45도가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각 C의 크기는 어떻게 되죠? 각 C는 3x. 자, 3x니까 3 곱하기 45도. 자, 정리하면 135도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각 D는 뭐죠? 그냥 X죠. 자, 그러니까 몇 도? 45도가 되겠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5번 문제. 평행사변형 A, B, C, D의 넓이가, 자, 전체 넓이가 32라고 주어져 있을 때 삼각형 OBC의 넓이는, 이거 앞에서 했던 내용이 그대로 다시 들어옵니다. 자, 요 문제 풀 때 설명했던 부분, 자, 기억이 나야 됩니다. 자, 대각선의 교점이죠. 그러면 작은 삼각형이 4개가 분해되는데, 자, 삼각형 OAB, 삼각형 OAB 1번, 자, OBC, 삼각형 OBC, 자, 2번, 자, 그 다음에 삼각형 OCD, 이걸 3번, 삼각형 OCD, 자, 그 다음에 4번 삼각형 ODA, 삼각형 ODA가 어떻다? 넓이가 같습니다. 왜 그런지는 아까 설명을 했죠. 자, 4개의 삼각형이 넓이가 다 같아. 그러니까 하나당 얼마가 되는지 알고 싶어. 어떻게 하면 돼? 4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따라서 삼각형 OBC의 넓이는 어떻게 된다? 32 곱하기 4분의 1 나누기 4. 자, 그래서 얼마? 8. 왜 그런지에 대한 것만 알고 있다면 아주 쉬운 문제가 되죠. 자, 6번 문제. 평행사변형이 있고 각 A의 이등분선과 각 A의 이등분선, 각 A의 이등분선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자, 선분 CD의 연장선의 교점. 자, 교점을 2라고 뒀습니다. 자, 선분 AE와 변 BC, 선분 BC의 교점을 F라고 했다. 자, 그 다음에 조건은 AB는 4, AD는 7cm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XY는 어떻게 될까?
자, 여기서 찾아볼 수 있는 정보를 좀 보겠습니다. 자, 일단 평행사변형 A, B, C, D가 주어져 있죠. 자, 그러면 AD하고 BC가 평행하죠. 자, 평행하니까 AD하고 BC가 평행하니까 요 AF하고 만났어. 만나서 생긴 선분 AF하고 만나서 생기는 억각 크기가 같죠. 자, 그러니까 뭘 얘기할 수 있냐면 각 FAD, FAD하고 AFB, 각 AFB하고 크기가 같습니다. 이해가 되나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뭐가 되냐? 삼각형 ABF를 잘라서 보면 따라서 삼각형 ABF는 무슨 삼각형이다? 내각의 크기가, 두 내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뭐가 되겠다? 이등변 삼각형이다. 왜? 각 BAF하고 각 BFA가 크기가 같다. 이런 얘기가 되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뭘 얘기할 수 있다? 선분 BF가 얼마가 되겠다? 4가 되겠다. 이런 걸 일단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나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좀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좀 찾아볼게. 자, 좀 전에 우리가 요 각 크기가 같다는 거 확인했죠? 억각 크기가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요 각과, 자, 각 BFA하고 또 무슨 각이 같냐면 EFC, 각 EFC의 크기가 같습니다. 이건 왜 그럴까? 막꼭지각이니까. 아이고, 막꼭지각. 맞죠? 자, 그 다음에 또 찾아볼 정보가 뭐가 있냐면 AB하고 DE. 자, AB, 선분 AB하고 선분 DE는 평행합니다. 왜 그러냐? 왜냐하면 선분 AB하고 선분 DC가 평행했거든. AB하고 DC가 평행했는데 DE는 DC의 연장선입니다. 연장선이니까 당연히 DE하고도 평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자, 그러니까 AB하고 DE가 평행해. 그 다음에 선분 AE하고 만났어. 만나서 생기는 억각 크기는 같겠죠? 그러니까 뭘 얘기할 수 있다? 각 EAD하고 EAD 요 각 크기하고 뭐하고 같다? 아, EAD가 아니지. 잠깐만. 이거 BAE, 각 BAE, BAE하고 요 각하고 AED, 각 AED, AED의 크기가 같습니다.
억각이죠. 요 두 직선이 평행하기 때문에, 두 선분이 평행하기 때문에 억각 크기가 같다는 걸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얘기할 수 있는 게 생겨요. 뭐죠? 요 삼각형, 삼각형 FEC가 무슨 삼각형이 된다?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왜? 뭐 때문에? 왜냐하면 각 CFE하고 각 CEF가 크기가 같다는 얘기를 한 거죠. 지금 요 각 크기가 두 개가 같다. 두 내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다. <coughs> 자, 그러니까 뭘 얘기할 수 있어? 선분 CE는 CF하고 같아야 되니까 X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다 했어. 이제 정리만 하면 돼요. 아까 우리가 BF는 얼마? 4가 된다는 걸 찾았죠. 자, 그러니까 X는, 자, 정리하면 4 더하기 X가 뭐하고 같아야 돼? 선분 AD 7하고 같아야 돼. 그러니까 X는 얼마? 3이 되겠죠. 자, X3 찾았어. 그러면 CF도 CE가 뭐가 되는 거야? 3이 된다는 얘기죠. 요 선분 길이가 3이니까 이게 3이니까 CE도 3이 되죠. 자, 그러면 3, 자, 그 다음에 AB가 4니까 DC가 얼마야? 4가 되죠. 자, 그러니까 Y는 어떻게 되는 거야? 4 더하기 3 해서 뭐가 된다? 7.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찾아도 되고 어떻게 봐도 되냐면 이렇게 봐도 됩니다. 큰 삼각형을 이렇게 잘라서 봤을 때 이 삼각형도 뭐야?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거죠. 자, 이등변 삼각형이야. 그래서 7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는 거고요. 어떻게 찾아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건 도형에서 나오는 내용은 대부분 다 뭐가 더 중요하냐? 왜 그런지 설명할 수 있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알겠죠? 연습을 꼭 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